자, 새해 오늘을 새해를 여는 제10회 엠클라우드배 대학 동아리 최강전. 자, 16강전 쿠바대 서강대 농구단의 수훈 선수 박희철 선수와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승리 축하드리고 간단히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대 쿠바 4번 박희철입니다. 네, 이번 대학 동아리 최강전을 마지막으로 이제 졸업을 해가지고 대학부를 이제 못 뛰는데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최대한 나름 열심히 노력했는데 상대팀이 많이 준비를 한 것 같아가지고 하마터면 질 뻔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그동안 맞춰온 게 있어가지고 잘 경기가 풀렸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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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초반에 생각보다 오히려 가드진이 쿠바가 전통적으로 좋은 팀인데 오히려 고전했거든요.
네. 네.
뭐 어쨌든 뭐 새해 첫날이니까 덕담도 할 겸 상대에 대한 좋았던 점 한번 쭉 한번 부탁드릴게요. 뭐 인상적인 선수나 인상적인 선수들이나.
농구가 돼요? 허상일 선수가 슛이 되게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네.
하마터면 제가 질 뻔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그래도 조금 더 많이 맞춰본 게 승리의 요인이지 않았나 싶고 앞으로 올 한해 양팀 모든 선수들이 다 다치지 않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제 2018년이 새해 밝았는데 뭐 동호인들에게 인사와 이제 올해 본인의 개인적인 목표나 뭐 각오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동호회 모든 농구하는 선수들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는데 스피드에서도 좀 더 주축이 돼가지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승리 축하드리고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